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달력을 가져왔는데요. 제가 달력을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내일은 대입수능일의 날인데 내일은 언니 오빠들이 수능시험을 보는 날이에요. 아주 중요한 날이기도 한데요. 저도 수능시험 보는 언니 오빠들한테 메시지를 제 입으로 직접 전해주려고 함-, 합니다. 수능시험 보는 언니 오빠들 모두 모두 긴장하지 말고 화이팅 하세요. 저도 시험을 볼 때는 긴장이 좀 되는데 언니 오빠들, 어, 입장이, 어, 잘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시험 볼 때 손에 긴, 손에 긴장해서 땀이 잘 나는 편인데 언, 수능시험 보는 언니 오빠들도 긴장하다 보면 손에 땀이 날 수도 있는데 긴장하지 말고요. 열심히 화이팅해서 보세요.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수능시험 앞둔 언니 오빠들 모두 모두 화이팅 하세요. 그러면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정말로 진짜 끝.